안녕하세요, 예랑님들 최예지 프로입니다. 오늘 떠들다가 홀인원 시간인데요. 오늘 모실 분은요, 약 11년간 유튜브를 해오셨고 골프 유튜버의 1세대이신 유튜버 심짱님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랑님들. 네, 심짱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또 여기 또 유튜브에 방송을 출연하니까 삶의 영광이에요. 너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랑해요. Love you.
저희가 옛날에 한번 행사 때 한번 뵙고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 저희 떠들다가 홀인원 첫 남자 게스트거든요.
아, 맞습니다. 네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진짜 한 걸음에 달려왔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예랑님들 정말 귀엽게 봐주시기 바라겠어요.
정말요. <laughs> 저보다 예랑님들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혹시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해 주시면, 네, 제 인맥도 다 일로 모셔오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역시.
네.
그래서 제가 떠들다가 홀인원 저희 첫 남자 게스트라고 해서 제가 좀 이렇게 화사하게 입어봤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금방 또 따라해봤어요.
<laughs> 제가 이걸 살짝 걸쳤는데 금방 또 이제 심짱님도 싹 걸쳐서 저희가 어떻게 좀 커플, 네.
네. 네. 예, 커플처럼 보여보려고, 예, 노력을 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네.
<laughs> 저는 뭐 똑같아요.
네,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여러분들이 사실 저희 삶을 저쪽 유튜브에서 뭐 항상 보시기 때문에, 예, 뭐 어제도 뭐 저 술 먹은 거 아시더라고요.
똑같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 또 개인 SNS에도 다 실시간으로 노출되어 있는 삶이라, 예, 저는 뭐 알다시피 그 삶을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물론 1세대이시고 정말 저한테 유튜브 선배님이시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한 3세대쯤 되려나요? <laughs>
<laughs> 얼마나 하셨는데요?
저 이제 한 3년 차 하고 있으니까 한 3세대쯤 되는 것 같아요.
3년 차요. 가만히 있어봐. 그럼 내가 3, 4, 12, 1번 더 치면 4배 차이네요.
네.
그래, 말해봐.
네. <laughs> 그렇게 방송이랑 그 실제 성격이랑 정말 같은 분을 뵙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심짱님이 그렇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방송을 실제처럼 하시니까 그게 정말 인기의 비결이신 것 같아요.
네. 저 근데 잘 모르셔서 그런데 저는 실제 성격이랑 다릅니다.
달라요?
예.
그러면 저를 만날 때도 방송처럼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방송이니까. 방송 컨셉이에요, 사실.
아, 그럼 실제는 어때요?
현실감 있게 얘기 드리면 사람이 어떻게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love you 이렇게 살진 않잖아요.
네.
<laughs> 그냥 사실은 이렇게 좀 그냥 평범해요. 예, 진짜 평범하고 거꾸로 검은색 비닐봉다리를 들고 길거리 가서 볼 수 있는 사람이고, 혼자 밥을 먹고 있는데 옆에서 사진 찍어달라 뭐 밥 먹다 말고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그냥.
네. 아. <laughs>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성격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러진 않고 그냥 멍하니 이렇게 있는 좀 성격이에요.
아, 조금. 사실 처음부터 너무 궁금했던 게 있어요.
물어보세요. 다 말해줄게요.
어떻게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하셨는지 좀 자세하게 좀 한번 듣고.
아, 유튜브 어떻게 시작했냐. 자세하게 한 15년, 20년 전쯤에 골프 동호회라는데 우리나라 최초 동호회였어요, 거의.
그 급이었어요. 지금 되게 유명한 동호회랑 선을 같이 하고 있는 그 급의 그 당시. 그래서 상당히 좀 유명한 동호회였는데 그때 제가 외국에 있었어요. 그 창설을 제가 외국에서 했어요. 그래서 골프에 좀 심화되어 있는 내용을 좀 웃기게 영상으로 올렸더니 사람들이 반응이 좋아서 동호회 사람들이 자꾸 올려달라고 하는 거야. 네.
혹시 유튜브 하시면서 어떤 댓글이 확실히 많이 응원이 되는지 그런 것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한 분이 우울했어. 근데 맨날 우울하다 심짱 유튜브를 보고 그냥 여러분들이 항상 하시는 거 있죠? 뭐야 얘. 이걸 하고 딸이 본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뭐가 재밌어? 그러니까 이 사람 재밌다. 그러니까 아빠가 우울증이 있는데 살짝 웃기 시작한 건데 심짱이 알려준 그 제 레벨의 그 레슨이 있거든요. 예, 제 레벨의 레슨급을 딱 들으셨는데 갑자기 공이 잘 맞기 시작했대요. 그러더니 갑자기 내가 골프가 실력이 늘고 밤마다 와서 골프 실력하고 저의 좀 웃긴 내용 좀 듣고 화기애애지면서 우울증이 나았는데 그것이 가정이 갑자기 화목해져서 이 내용이 너무 감동 깊게 저한테 오더라고요. 그걸 정말 긴 내용 제가 지금 좀 축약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한자 한자에 저의 존재감에 뭐 느꼈고 저는 이게 사실 여기 올 때 뭔지 정확히 몰랐거든요.
네. 저희 컨셉이 그거예요.
예, 이게 인턴, 예, 저 정확히 뭔지 모르고.
다들 뭔지 <laughs> 모르고 오는 그런 내추럴함 준비해서 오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뭐 최예지 프로가 부르니까 와야지, 일단.
네. <laughs> 저희가 떠들다가 홀인원이잖아요.
네네.
홀인원을 해보신 적이 있는지.
필드에서 해본 적 있죠.
네. 몇 번 해보셨어요?
3번 해봤습니다.
오, 많이 하셨네요. 왜냐면 프로들도 뭐 2번, 뭐 1번 이렇게 한 프로들도 많은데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네. 네. 짧게 일화만 좀 들려드릴게요. 한번 탑핑 나서 홀인했고요.
네.
왼쪽 훅을 탁 쳐서 슈퍼 멍멍이 훅을 쳐서 일로 간 다음에 굴러 떨어져서 홀인했고.
<laughs> 네.
네, 정석 홀인원은 한 번이고 탑핑 한 번, 훅 한 번.
한 번이고.
여러분 홀인원 행운이에요.
아이, 그럼요. 네, 홀인원은 행운이죠.
기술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가 항상 공식적으로 오면 좀 묻는 말이 연애 경험에 몇 번이냐.
네네네. 연애 경험. 제가 잠깐만, 내가 연애 경험 30년, 잠깐만, 30년 전을 좀 생각, 30년 전을 생각해보면 기억이, 잠깐만, 여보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너무 많으시겠지만
<laughs>
혹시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지.
네. 지금은 뭐 이상형이 약간 머리가 지금 좀 있는 길이에 살짝 웨이브가 지면서 옆으로 살짝 꼬아트리고, 예.
네. 네.
그리고 웨어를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는 스타일 되게 좋아해요.
<laughs>
네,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왜요? 왜요? 네.
아, 너무 좋아서요. 저 이제 <laughs> 남자 게스트만 부르고 싶은데요.
좋아하세요? 네. <laughs>
그럼 요즘 취미는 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취미가 뭐 특별히 없어요.
선생님 춤 같은 거 잘 추세요? 노래나 춤.
엄청 잘 춰요.
<laughs>
네. 또 노래 못하는 춤 엄청 잘 춰요.
근데 춤 엄청 잘 춰요? 그럼 잠깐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뭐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제일 자신 있는 춤?
내가 어떤 놈인 놈. <laughs> <laughs> 내가 어떤 놈까지 갔다가 이렇게 할만 했다가, 네.
잘 치시는 거 맞아요? 너무까지만. 아, 되게 춤추러 많이 다니셨나 봐요.
아, 저 춤을 좀 한춤 하죠.
아니죠.
제 인스타그램 보면, 예, 뭐 나와요, 이거.
나와.
예, 좀 나와요, 지금.
아, 그런 거 나오시는구나.
여러분, 참아, 좀만 참아봐.
<laughs>
<laughs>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어요. 더 이상 춤은 묻지 않는 것으로 할게요.
네, 난 잘 쳐요.
네.
<laughs> 떠들다가 홀인원!
떠들다가 홀인원. 제일 자신 있는 샷이 어떻게 되세요?
아, 여러분도 사실 잘 알아요. 이렇게 이제 심사 여러분들, 심장사랑 여러분들도 너무 잘하는, 심짱은 딱 이거야.
나 진짜. 뭔가요, 그게?
네. 드라이버입니다. 네.
아, 그러면 <laughs> 모든 분들 다 알고 있어요?
네. <laughs>
드라이버를 잘 치시는지?
제가 드라이버 잘 치는 거 몰라요?
알고 있죠? <laughs> 네.
그래요? 드라이버 잘 치시잖아요.
저 드라이버 잘 쳐요. 전 드라이버 자신 있어요.
야, 잘 됐다, 잘 됐다.
<laughs>
잘 됐다. 네, 그겁니다.
오늘 한번 누가 더 자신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어우, 좋네요. 제가 사실은 바라던 모습이에요.
바로 모습이에요?
네, 제가 바라던 그 모습 딱 그대로 들어왔다, 들어왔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일단 한번 정말 자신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눈으로 정말 직접 눈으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당연하죠.
<laughs> 네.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샷이 바로 드라이버예요. 네. 자, 제가 한번 드라이버가 얼마나 잘 치는지. 네. 어우, 보셨죠, 여러분?
와.
어우, 이게 그 여자분 프로님이 얼마나 보셨다고요?
232.
230, 216. 좀만 있어봐요. 좀만, 잠깐만 있어봐요.
아직, 아, 네.
웃지 말고.
아,
잘 됐다. 230이요?
230.
잠깐만, 200, 키가 크신 분이었나? <laughs> 230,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치시는 거 맞죠?
야, 잠깐만 기다려봐요, 좀.
알겠어요.
야, 제발, 제발.
오, 이거는 230.
잠깐만, 230. 한 번만 살려줘.
이거는, <laughs> 자, 220.
살려줘. 220. 남자가 220이면 많이 나가는 거죠. 제 기준은 저 위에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시장님.
잠깐만 있어봐요.
아니, 한 번, 아니, 한 번 더 치면 230 나올 것 같아요.
이거 공 깨진 거 아니야, 혹시? 당연하지.
네, 한번 보여주세요.
내 구질이 원래 일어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요. 자, 이제 한번 갈게요. 야! <laughs> 이리로 가면 어떡해.
아, 잠시만요, 이게.
잠깐만. 야, 잠깐만. 왼쪽, 오른쪽만 한 번만 딱 기회를 더 주면, 네, 한 번만 딱 기회를 더 줘봐.
아, 어떻게.
잠깐만. 이게 방송 프로그램 시간 몇 시예요?
아니, 뭐.
몇 시간 하는 거야? 몇 시간?
저희 20분인데 지금 실장님 특집으로 한 40분 가고 있어요.
20분이에요? 특집 갑시다. 특집. 왜 잘 칠 때까지만 기다리죠.
1편, 2편으로 나눠야 할 것만 같아요, 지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지울 수 없나? 이거 왼쪽, 오른쪽, 이거.
아, 지울 수 없어요, 이제.
야, 이거.
저희 방송은 리얼리티를 추구합니다.
야, 예. 리얼리티예요?
네.
잠깐 한 방만 좀.
제발! 야, 왜 중간만!
아니, 지금 저 정도면 드로우 구질을 갖고 계신 분이 잠시만요.
야, 진짜.
<laughs> 네, 여기까지.
아니, 215.
아니, 더 이상 얘기할
자, 그러면 쳐주세요, 이제.
뭘 쳐드릴까요?
이 드라이버.
제가 한번 쳐볼까요?
네.
제가 210m 나오면 어떡하죠?
<laughs> 이게 즐겨요. <laughs> 이걸로 칠 거야?
아니, 근데 저 떠들다가 홀인원에서 한 번도 제 스윙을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네.
전 그래서 클럽도 안 가져와요.
왜 없어?
게스트를 위한 코너거든요.
진짜?
네.
그럼 이걸로 치세요.
이거 저한테 오늘 배우러 오신 거예요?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카메라 좀 찍을 데 없나, 이거?
<laughs> 저 드라이버 오늘 저한테 배우러 오신 거예요?
야, 이거?
잠시만.
아니, 중앙은 정확하게 중앙으로 갔어.
저 몸 아직 안 풀렸거든요?
아, 그럼요. 시간을 특집 해주면 안 돼요? 이거 감독님들이 특집으로 좀 편집을 좀 해줘요.
한 번만 더.
야, 진짜 똑바로 간다.
제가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또 떠들다가 홀인원에서 스윙을
네. 와, 이게 내가 원하는 스윙인데, 이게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야?
네. 난 이렇게 칠 때만 들러 가거든요. 제 고민이 치잖아요?
아, 거리가 아직 부족.
이나 일로 가요. 왜 그래요, 나? 진짜로.
어디로 간다고?
나 어디로 가냐면 내가 치잖아?
심장이.
나 일로 가. 근데 프레임 딱 하면 여기 쫙 있잖아요.
네.
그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돼요?
상하체 분리를 잘 시켜. 잠시만.
한 번만. 왜 툭 소리 났어? 내가 한번 넣어줄게.
<laughs> 상하체 분리를 잘해.
되게 잘한다. 그거 되게 잘한다.
<laughs> 잠깐만요.
나 이렇게 되거든.
이거 최인 씨의 떠들다가 홀인원인가요? 제가 오늘 게스트인가요?
응. 와, 이렇게 똑바로 친다고?
아니, 저도 약간.
나 아까 중간 빼고 다 갔는데. 나 좀 알려줘.
<laughs> 그러면 그래도 저희 이제 코너의 특성상 그냥 심장님께서 이 드라이브를 칠 때 그냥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무엇인지를 그냥 저희 이제 예랑님들과 심사님들께, <laughs> 네, 심사님들께 조금만 설명을 해주세요.
아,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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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러도록 할게요. 네. 저의 문제는 백스윙을 하면은 사실 백스윙을 할 때도 이 킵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꼬아주는 동작. 근데 무언가 힘을 쓰기 위해서 살짝 움직이는 동작이 있어요. 옛날부터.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서부터 얘를 나가려고 이게 힘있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상체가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향이 있어서 사실 왼쪽으로 꺾이거나 찍혀서 오른쪽으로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골프를 이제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중급자 이상에 갔을 때 요 동작이 상당히 중요하다. 드라이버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라이브를 칠 때는 저같이 치지 말고 정확하게 작은 몸통의 작은 느낌을 최대한 유지시키고, 제가 이걸 웃긴 소리를 뭐라 하면 반세 스윙이라 그러거든요.
네?
반세 스윙.
반세 스윙.
반만 들고 세게.
아, 반세 스윙.
반만 들고 세게 치는 연습을 되게 해야 돼요.
네.
클럽이 너무 긴 여행을 떠나면 늦게 들어와, 이게 계속.
그렇죠, 그렇죠. 늦게 들어와.
예. 프로들과 우리 보통 골퍼의 차이는 뭐냐면 간결함에 또 있거든요.
그럼요.
그리고 상하체 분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바로 이런 동작들, 이런 동작들.
네.
다 이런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얘가 여기 와 있어 벌써, 프로님들은.
그렇죠.
그리고 딱 이렇게 쳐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늦어. 왜냐면 여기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힘을 빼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걸 잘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면 실장님은 이제 많은 골퍼분들이 자꾸 저희처럼 이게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되니까 반쇠 스윙을 이용해라.
맞습니다. 맞습니다. 처음부터 골프를 배울 때부터 여러분들이 그걸 진지하게 자꾸 배우셔야 되는 거예요. 세게 치려고 공을 했다가 점점점 커지고, 그리고 점점점 우리가 힘을 주게 되면 상체 쪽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하체 쪽에 힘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무조건 힘을 주면 상체이기 때문에 클럽이 안 내려와요. 힘이 들어가서.
맞아요.
예. 근데 그거는 아는데도 안 되는 동작이라는 거지. 예.
안 돼도 안 되지만 그걸 굳이 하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차라리 그냥 반만 들고 오히려 그냥 더 세게 치자.
하지 말라. 예. 그치, 그치. 그렇죠. 반만 들고 반세 스윙.
라는
그럼 나같이 안 된다.
이제 앞으로 또 심짱 채널과 최예지 골프TV가 함께 또 잘 만들어가서 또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으면 좋겠고요.
네.
자, 저희가 이제 떠들다가 홀인원 공식 질문이 있어요.
네네네.
네, 나는 뭐 땡땡땡땡 선수다.
저는 보통 골퍼다.
아, 그냥 보통 골퍼다.
네, 저는 보통 선수다.
<laughs> 아, 제가 느낀 건데 굉장히 멘트나 이런 거 힘을 많이 빼시네.
네.
다른 분들 뭐 나는 뭐 진실된 선수고 <laughs> 행복한 선수고 막 이렇게 다 나오는데 보통의 골퍼.
그래요? 좀 잠깐만. 잠깐만, 잠깐 저 포장 좀 다시 해야 되나?
아니, 아니. <laughs> 이렇게 갈게요.
<laughs> 네.
그냥 보통의 골퍼다. 근데 그런 모습을 정말 더 많은 분들이 더 좋아해 주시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 보통의 골퍼 심짱님과 오늘 함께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네. 네. 네.
구독샷, 좋아요샷, 알림 설정, 쓰리샷 해주세요.
구독샷, 좋아요샷, 알림 설정샷 부탁드리세요. 안녕.
안녕.